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 소개할 리습은 선형 객체의 양 끝단에 일정 길이만을 남기고 가운데 있는 부분을 잘라내는 리습입니다. 일단 사용하는 걸 먼저 보여드리고 나서 어떤 부분을 편집할 수 있고 리습을 공부하실 분들은 어떤 부분을 유의해서 내용을 분석해 봐야 되는지 그런 내용을 이어서 설명할게요. 자, 일단 저는 선형 객체라고 했습니다. 선형 객체에는 선도 있지만 폴리선도 있고, 그리고 폴리선에는 닫혀있는 폴리선도 있고 열려있는 폴리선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외에도 원도 있고 호도 있고 타원도 있습니다. 그리고 타원뿐만 아니라 타원형 호도 있어요. 그러니까 타원은 타원인데 일부분이 잘려 있어서 열려있는 상태의 타원이 있을 수도 있다는 뜻이죠. 그리고 이런 거 외에도 구성선과 광선 이런 것들도 있기는 한데 이 두 가지는 한쪽 또는 양쪽으로 무한한 선이다 보니 무한한 부분의 어느 만큼을 남길지를 컴퓨터가 알아서 판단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광선과 구성선은 제외를 했고요. 요런 선형 객체들 중에서도 닫혀있는 원, 타원, 닫혀있는 폴리선 이 친구들도 어느 부분을 남기고 어느 부분을 잘라내야 할지를 컴퓨터가 알아서 판단을 할 수가 없습니다. 때문에 배제를 했어요. 그러니까 닫혀있지 않은 형태의 선형 객체만 잘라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일단 제가 만든 리습에서는 명령어가 LL로 설정이 되어 있어요. 물론 명령어는 편집을 할 수 있으니까 본인이 편한 대로 편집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기능을 실행을 하면 이렇게 길이값을 물어보게 됩니다. 얼만큼을 남길 거냐를 물어보고 있는 거고요. 초기값은 제가 100으로 설정을 해뒀어요. 물론 이 초기값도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본인이 자주 사용하는 값으로 편집을 해놓고 사용을 하면 좀 더 편하게 쓸 수 있을 거고요. 이 길이값으로 숫자를 직접 타이핑을 해서 지정을 해줘도 되기는 하지만 마우스로 원하는 지점을 클릭해서 거리를 지정해 줄 수도 있어요. 숫자를 직접 타이핑을 해도 되고 거리를 직접 입력을 해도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한번 입력한 값은 그 다음번에 기능을 실행을 했을 때의 기본값으로 설정되도록 만들어 뒀어요. 거리를 입력을 해도 그 입력한 값이 다음번에 실행을 할 때의 기본값으로 사용이 되는 거죠. 이렇게 설정들을 집어넣어 놨는데 본인이 남기고 싶은 거리값을 입력을 한 뒤에는 어떤 객체를 잘라낼지 선택을 해줘야 되는데 객체를 선택을 할 때에 제가 앞에서 설명을 했던 닫혀있는 형태는 선택되지 않도록 필터를 걸어놨습니다. 자르고 싶은 객체들을 모두 다 선택을 했다면 엔터나 스페이스바를 눌러주면 되고요. 그러면 컴퓨터가 알아서 입력한 거리를 남기고 나머지는 잘라주게 될 거예요. 폴리선이나 선 같은 경우에는 길이가 특성 팔레트에 표시가 되죠. 500만큼만 남기고 잘라낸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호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호 길이라는 항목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타원 같은 경우엔 길이가 따로 표시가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리스트라는 명령어를 사용을 해서 길이를 확인을 해봐야 하는데 500만큼만 남기고 자르라고 했으니까 전부 다 500만큼만 남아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사용 순서는 아주 간단해요. 그냥 명령어를 입력하고 얼마만큼을 남길지를 입력한 다음에 객체만 선택을 해주면 되는데 이때 잘리지 않는 게 생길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제가 그린 여러 개의 선들 중에 요게 제일 짧아 보이는데 요 선의 길이는 4100이 조금 넘네요. 그러니까 요 선의 중간 지점부터 끝점까지의 거리는 2050이 조금 넘는 걸 텐데 남길 길이로 2100을 입력을 해주면 나머지 선들은 4200보다 조금 더 기니까 가운데가 잘려나갈 수 있지만 이 친구는 시작점에서 2100, 끝점에서 2100을 남기고 자르려면 가운데 겹치는 부분이 생긴단 말이에요. 요렇게 입력한 거리보다 짧은 객체는 잘리지 않도록 설정을 해뒀습니다. 전체의 길이가 입력한 값의 2배보다 작을 경우엔 잘리지 않아요. 요 점은 유의해서 사용을 하셔야 합니다. 자, 다시 한번 기능을 실행을 해보면 앞에서 2100으로 입력을 해놨기 때문에 거리값이 2100으로 입력이 되어 있을 텐데 요번에는 1000으로 입력을 하고 다시 한번 객체를 선택을 하면 선택한 객체들의 양 끝단에 1000씩만 남기고 나머지 부분들은 모두 다 잘려나가서 전체 객체의 길이가 1000으로 고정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기능의 사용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 그러면 이제부터는 어디를 편집할 수 있는지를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명령어는 이 부분을 편집을 하시면 돼요. 요 define function c 땡땡 뒤에 ll이라고 입력을 해놨기 때문에 명령어가 ll인 겁니다. 이 부분을 본인이 원하는 명령어로 편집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당연히 공백은 들어갈 수가 없겠죠. command를 입력하기 위해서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엔터가 입력이 되어버리니까 공백은 입력을 하실 수가 없고요. 공백 없이 본인이 원하는 명령어로 이 부분을 편집을 하시면 됩니다. 기본값은 LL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처음 실행할 때의 기본값이 100으로 설정이 되어 있죠. 그 기본값을 이 부분에 집어 넣으시면 됩니다. 정수를 입력을 해도 되고 소수점이 포함되어 있는 실수로 입력을 해도 돼요. 숫자로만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나는 500을 주로 사용한다. 그럼 이 부분을 500으로 바꾸면 되는 거죠. 자, 리습을 공부하지 않고 사용만 하실 분들은 요 두 가지 정도만 편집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명령어와 거리의 기본값, 요 정도만 편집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리습을 공부하실 분들이 어느 부분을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지 그 부분을 설명을 잠깐 할 텐데, 일단 첫 번째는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이 왜 들어갔냐 하면 기본값을 설정을 하기 위해서 들어간 겁니다. 몇 가지 기본 함수를 사용을 해서 변수를 선언을 하고 그 변수를 위에 요 자리에 집어넣지 않으면 초기화되지 않는다는 걸 활용을 해서 기능이 끝나더라도 특정 값이 메모리에 남아있도록 설정을 하는 건데, 이 내용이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니까 왜 남아있게 되고 어떤 구조로 진행이 되는 건지 잠깐만 확인해 보시면 될 거예요. 물론 기본값을 설정을 하고 다음번에 남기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구문이 가장 만들기도 쉽고 편집하기도 쉽다고 생각을 해서 이 구조로 작성을 해뒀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유의해서 보셔야 되는 부분은 이 부분이에요. ssget을 사용을 해서 선택set을 구성을 할 때 필터를 걸어놨죠. OR를 사용을 해서 아래에 있는 요만큼의 조건들 중에 한 가지만 만족을 하더라도 선택되도록 구성을 해놓고, 호나 선은 무조건 선택하도록 집어넣어 놓고, 폴리선이나 spline의 경우 70번 항목에 비트 코드가 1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 그러니까 닫혀있는 형태는 선택되지 않도록 객체의 유형을 정해놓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타원을 선택을 하는데 41번 항목이 0이 아닌 것만 선택되도록 집어넣어 놨습니다. 요 선택set의 예제만 봐도 ssget에서 사용할 수 있는 필터는 대부분 다 활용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 보면 세 번째로 선택set에서 객체의 이름만 사용을 하기 위해서 ssnameX라는 함수를 사용을 했습니다. 이 부분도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되실 거고요. 그 밑에 요만큼은 ActiveX의 함수를 사용을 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영상에서 설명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처음에는 뭐가 뭔지 알아보시기 힘들 수도 있지만 도움말에서 함수를 한번 검색을 해보면 사용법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기 때문에 금방 무슨 뜻인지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선이나 폴리선의 경우엔 객체의 길이를 추출하는 게 쉽지만, 호나 타원의 경우엔 객체의 전체 길이가 특성에 기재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따로 계산을 해서 추출을 해줘야 되는데, 그 과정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놓은 게 요 구문입니다. 그 다음에 들어간 요 부분은 좌표를 변환하는 내용이에요. 위에 있는 내용에서 객체에서 좌표를 추출을 해내는데 이때 추출되는 좌표는 WCS입니다. 그런데 리습을 쓰는 분들의 도면이 항상 WCS라는 보장이 없잖아요. 그래서 WCS가 아닐 경우엔 좌표를 UCS로 변환해 줄 필요가 생깁니다. 그리고 WCS를 UCS로 변환을 할 때 사용하는 구문이 요거라는 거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거예요. 일단 현재 좌표계가 WCS인지 UCS인지를 확인을 해봐야 되니까 World UCS라는 값을 한번 확인을 해보는 거고요. World UCS의 값이 0일 경우엔 현재 도면의 좌표계가 WCS가 아니란 뜻이기 때문에 좌표를 trans라는 함수를 사용을 해서 UCS로 변환을 해주는 겁니다.
좌표 변환하는 건 요만큼만 집어넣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들어가 있는 요 부분이 객체를 직접 잘라내는 부분인데 저는 오토캐드의 기능인 break를 호출해서 사용하도록 집어넣어 놨어요. 객체를 직접 생성하도록 구문을 만들 수도 있긴 한데 선을 그리는 건 쉽지만 폴리선이나 호나 타원의 일부분만 그리도록 구문을 짜는 건 내용이 너무 길기 때문에 break라는 함수를 사용하도록 집어넣어 놨습니다. 리습을 공부하실 분들은 요 정도만 살펴봐도 본인이 원하는 기능을 만들 때에 분명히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이번 영상에서 설명할 내용이고요. 완성된 리습은 영상 설명에 기재되어 있는 블로그에 업로드를 해 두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다운로드 받아서 쓰시면 되고요. 여기까지 제가 설명한 내용 중에 혹시라도 궁금한 게 있다거나 이해되지 않는 게 있는 분들은 댓글이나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최대한 빨리 확인을 하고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